대서양이 서서히 닫히기 시작합니다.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더 이상 지도에서 대서양을 볼 수 없게 됩니다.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드디어 태양이 우리 은하수 달력으로 1년을 맞이하였습니다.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지구의 초대륙이 출현합니다. 즉 판게아 울티마 대륙이 출현합니다. 태양은 더 뜨거워지며 지구의 온도는 3도가량 올라갑니다. 개기일식이 사라집니다. 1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강과 바다가 전부 사라집니다. 태양의 광도가 10% 상승함에 따라 지구의 지표면 온도는 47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the thrill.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가 충돌합니다.
My bones crave your skin, temptation within, mistakes ignite the
약 38억 년쯤에는 우주 규모의 은하 간 합병이 시작됩니다. 충돌의 결과 하나의 거대한 타원형 은하가 탄생합니다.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태양이 적색 거성으로 변합니다. 태양의 수명이 한계에 다다르며 태양 주변 행성은 전부 태양에게 잡아먹히거나 철저히 파괴됩니다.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태양이 흑색 왜성으로 전락합니다.
Set my heart
태양이 가지고 있던 질량의 대부분은 이미 먼 곳으로 방출되어 성운이 되었습니다. 1천억 년 처녀자리 초은하단이 똘똘 뭉쳐서 하나의 거대 은하를 형성합니다. 이때쯤 암흑에너지의 영향 때문에 초은하단 서로의 거리는 수억 광년 정도로 벌어집니다. 새로 태어나는 어린 별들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별의 재료가 되는 가스구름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우주의 모든 은하에서 별들의 출생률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Straight to the start of
우주가 너무 빨리 팽창하여 더 이상 이 은하를 볼 수 없게 됩니다. 서로의 존재조차 모른 채 외계 문명이 탄생했다가 소멸될 것입니다.
Set my heart
적색 왜성들이 죽어갑니다. 이때쯤 은하에서 가장 장수하는 존재인 적색 왜성조차도 점차 죽어갑니다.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거대 블랙홀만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우리 우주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항성이 방금 그 숨을 거두었습니다. 백색 왜성, 갈색 왜성과 중성자별, 그리고 블랙홀뿐입니다.
My bones crave your skin, temptation within,
지구를 비롯한 모든 행성은 따뜻하게 안아주던 항성이 사라지면서 떠돌이 행성이 되어 차갑게 얼어붙은 채로 어둡고 텅 빈 우주 공간을 정처 없이 유랑하다가 대부분 블랙홀에 잡아먹혀버리고 그 별생을 마칩니다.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퇴보의 시대가 왔습니다. 우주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광자나 입자의 붕괴에 의해서만 에너지 생성이 가능해집니다. 블랙홀의 시대입니다. 우주에는 초거대 블랙홀과 아원자 입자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우주 팽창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거의 모든 입자들이 제 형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산산이 쪼개집니다. 우주의 끝. 우주에서 마지막 남은 블랙홀마저 증발하여 사라졌습니다. 우주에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광자와 중성자, 전자와 양전자뿐입니다. 이미 이 입자들 간의 거리는 빛조차 다다를 수 없을 정도로 멀어졌으며 이 입자들이 서로 만나서 반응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우주는 계속 끝없이 팽창하겠지만 우주가 더 이상 살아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